자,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 주제인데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사십육 문답 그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그리스도께서 잉태되고 태어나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죽으신 후 부활하시기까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영광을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취하여 비천한 형편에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무엇입니까? 하고 이제 그 낮아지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그 뒤로 자세하게 배울 건데, 낮아지심은 무엇을 말하냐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거, 잉태되시고 태어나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오실 때 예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다 비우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종의 형체로 오셨다. 이거 자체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다. 옛날에는 어려운 말로 비하, 그리스도의 비하 상태 뭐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냥 쉬운 말로 낮아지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배웁니다. 사십칠 문답. 그리스도께서는 잉태되어 태어나실 때 자신을 어떻게 낮추셨습니까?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잉태되어 태어나실 때 자신을 다음과 같이 낮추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 품속에 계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심에도 때가 찼을 때 기꺼이 비천한 신분의 여자에게서 잉태되어 태어나심으로 사람이 되셨으며 보통 사람들보다 더 열악하고 굴욕적인 여러 형편에 처하셨습니다. 네, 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아까 처음 얘기할 때 잉태될 때도 낮아지고, 잉태되고 태어나실 때도, 그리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그래서 이거를 각각 하나씩 지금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태어나실 때는 어떻게 낮아지셨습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 자체가 낮아지셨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아빠가 이 땅에 태어난 거는 낮아진 상태는 아니죠. 왜냐하면 사람이니까 사람으로 태어난 거기 때문에 높아지고 낮아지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본래 하나님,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이셨다. 여기서는 아버지 품속에 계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비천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낮아지셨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이신데 사, 낮아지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밑줄 친 부분에 보면 기꺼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자유의지로, 억지로 강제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스스로 기쁘, 기쁘게 그 일을 감당하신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래서 비천한 신분의 어, 이건 마리아를 가리키는 거예요. 비천한 신분의 여자에게서 잉태되고 태어나심으로 사람이 되셨다. 그래서 이제 비천하다는 건 마리아 자체가 뭐 죄가 많았다, 뭐 마리아 자체가 인격적으로 문제 있었다 이런 표현이라기보다는 그 당시 신분으로 봤을 때 낮은 신분이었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보다 더 열악하고 굴욕적인 여러 형편에 처하셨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우리가 많이 들은 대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 이런 건 보통 사람들보다 더 열악한 형편에서 태어나셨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네, 그 다음 계속 갑니다. 예수님이 사셨다. 이 땅에 사신 것도 낮아지심이라고 했는데 사십팔 문답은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애에서 자신을 어떻게 낮추셨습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애에서 자신을 다음과 같이 낮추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율법에 복종하셔서 율법을 완전히 다 이루셨고 인성에 공통된 것이든 특별히 자신의 비천한 형편에 따른 것이든 세상의 멸시와 사탄의 시험과 육신의 연약함과 싸우셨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시는 것 자체가 낮아지심이라 좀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낮아지심이냐 할 때 첫 번째는 율법에 복종하셨다. 율법을 순종하시면서 사셨다. 이거 자체가 순종하는 것 자체가 낮아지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사람이 보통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면서 산다. 이거는 낮아졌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우리는 당연히 해야 될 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왜 이게 낮아지심이라고 표현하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럼 하나님의 아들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나요? 우린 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으로 율법을 수여하신 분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율법을 수여하신 분이 율법을 지키는 입장이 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낮아지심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빠가 예를 하나 생각해 봤는데 옛날 왕 같으면 그러죠. 내가 곧 법이다. 왕이 말하면 곧 법이 되는데 그 법을 지키는 건 백성이 지키는 거지 왕이 그 자기 법을 자기가 따라야 하는 건 아니죠.
오늘날로, 오늘날은 뭐 대통령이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면 대통령이 어, 서울 한복판을 차를 타고, 아, 불법 주차 아니라 차를 타고 이렇게 쭉 지나갈 때 어떻게 해요? 경찰들이 쫙 경호를 쫙 하겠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대통령이 지나가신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경찰들이 아는 사람 있어요? 경찰들이 어떻게 해요? 신호를 어.
그리고 자객이 대통령을 총으로 쏴요.
그쵸. 아니야, 지금 한국도 그러죠. 그래서 대통령 지나가면 교통 교통 체증 생긴다 막 이런 막 말 많았잖아. 그러니까 신호를 다 초록불로 다 켜놔. 대통령이 지나갈 때. 대통령이 신호를 지키는 경우는 없어. 대통령 빨간불을 대기하고 있는 경우는 없다고. 그렇죠? 민주주의라서 대통령도 법 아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 대통령이 차로를 지나갈 땐 초록불을 쫙 켜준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왜 대통령은 빨간불 안 지키고 이러냐 우리가 이렇게 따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법을 수여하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으로 오셔서 율법을 지키셨다. 완전히 지키셨다. 이거 자체가 낮아지심이다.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사십팔 문답 답변에서 인성에 공통된 것이든 특별히 자신의 비천한 형편에 따른 것이든 세상의 멸시와 사탄의 시험과 육신의 연약함과 싸우셨다. 이거 자체가 하나님으로서 사람이 되셔서 겪으신 낮아지심이다. 그러니까 인성에 공통, 공통된 거라는 건 인간이기 때문에 겪게 되는 이러한 어떤 멸시, 연약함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특별히 어, 예를 들면 종교 지도자들을 지적하고 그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더 멸시를 받기도 하셨죠. 그리고 사탄의 유혹이 특별히 더 있었고 이런 면에서 이제 특별히 예수님의 형편에 따라서 이런 더 어려움들이 가중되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십구 문답 갑니다. 죽으실 때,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실 때 자신을 어떻게 낮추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실 때 자신을 다음과 같이 낮추셨습니다. 유다에게 배반당하시고 제자들에게 버림받으셨으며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배척을 받으셨고 빌라도에게 정죄받으시고 박해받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또 죽음의 고통, 공포와 어둠의 권세와 싸우시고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느끼시고 감당하셨으며 자기 생명을 속죄 제물로 드리셨고 십자가에서 고통과 수치와 저주받은 죽음을 견디셨습니다.
네. 이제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의 죽으심 자체가 비하의 극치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죽으실 때 어떻게 낮아지셨습니까? 배반당했어요. 유다는 어떤 사람이어요? 예수님께서 친히 뽑고 사랑해 주셨던 삼 년, 삼 년 넘게 사랑해 주셨던 제자에게 배반을 당했다는 게 아주 충격적인 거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버림받았다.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갔죠. 그 다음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이건 십자가의 죽으심 그 배경을 생각하면 다 이해가 됩니다. 빌라도에게 정죄받으시고 박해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으시고, 이제 사복음서에 보면 자세히 나오죠. 침을 뱉기도 하고 뺨을 때리기도 하고 조롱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훌륭하신 선생이 아주 의로운 정의로운 사람이 이런 핍박을 받아도 우리는 막 마음이 찢어지고 막 이런 나쁜 세상 막 이럴 텐데, 예수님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이셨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죄인들을 심판하셔야 하는 심판자 하나님, 법을 수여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런 분으로 믿고 있는데 그분께서 친히 낮아지셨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죽음의 공포와 어둠의 권세와 싸우셨다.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느끼고 감당하셨다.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기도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어, 위로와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원하는 바를 들어주시지 않는 기도를 거절하시는 것부터 계속 경험하셨죠. 그 다음에 자기 생명을 속죄 제물로 드리셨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낮아지심의 핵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십자가에서 고통과 수치와 저주를, 저주받은 죽음을 견디셨다. 저주받은 죽음이라는 건 뭐예요? 나무에 달리는 자마다 곧 저주받은 자라는 구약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상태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자체가 굉장히 수치스러운 죽음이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는 죽음 자체를 받으셨다는 거죠. 왜 그랬어요? 여기서 표현한 것처럼 우리를 위한 속죄 제물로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죽으셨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낮아지심으로써 중보자의 일을 감당하신 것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역할로 하시는 일이 뭐라고 했어요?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중보해 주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희생제물로 바치셨다. 이런 표현을 했었죠. 자, 벌써 마지막 오십 문답입니다. 마지막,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신 후 어떻게 낮아지셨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신 후 장자되셔서 사흘째가 되기까지 죽음의 상태로 죽음의 권세 아래로 계속 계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신 후 장사되셔서 사흘째가 되기까지 죽음의 상태로 죽음의 권세 아래에 계속 계셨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고 표현합니다.
이를 다른 말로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고 표현합니다.
네, 죽음이 낮아지심의 가장 큰 상태, 아까 고통받고 저주 속에 죽으셨다 했는데 죽음 이후에도 부활 전까지 죽음의 사흘째, 삼 일 동안 계셨던 그 자체도 낮아지심의 극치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좀 신학적으로 약간 복잡하고 논란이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서 정통 장로교회 입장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장사되셔서 사흘째가 되기까지, 부활하시기 전까지 죽음의 상태로 계셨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요. 이렇게 고백하지 않는 개신교회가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루터교회. 루터교회는 이거를 다르게 해석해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삼 일 동안 음부에 내려가셨다. 이제 여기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전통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음부에 내려가셨다, 지옥에 내려가셨다 이렇게 사도신경 전통적으로 고백하는데 어, 루터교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음부에 내려가신 것은 낮아짐의 상태가 아니라 거기서 승리를 선포하시기 위해서 구약의 성도들에게 승리를 선포하고 그 음부에 매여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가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승, 낮아지심이 아니라 높아지심의 첫 단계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따르지 않습니다. 루터교하고는 달라요. 우리는 장로교는 지금 여기서 고백한 대로 예수님께서 지옥에 내려가신 건, 음부에 내려가신 건 죽음의 상태로 죽음의 권세 아래 계신 비하, 낮아지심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로마 카톨릭은 또 다르게 해석하는데 우리가 이런 걸 구분해야 돼요. 로마 카톨릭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예수님께서 음부에 내려가신 건 어떤 특정 장소에 내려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자기들의 교리와 맞춰서 어, 선조 림보라고 해가지고 말하자면 연옥 같은 개념으로 어, 죽은 성도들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대기하는 곳, 중간 상태, 대기하는 곳에 예수님이 가셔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어, 그 음, 중간 상태에 함께 계셨다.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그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말 그대로 만들어낸 교리일 뿐이에요. 그건 우리가 로마 카톨릭 지금의 천주교하고는 우리가 다르게 고백한다는 걸 확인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를 다른 말로 그리스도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랬는데 이 따옴표한 이 부분은 사도신경에 전통적으로 교회 역사에서 고백하는 사도신경에서는 다 고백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 특별히 한국 교회만 사도신경에서 이 부분이 빠져 있어요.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은 넣어야지 정상이다. 이제 역사적 배경을 보면 이걸 잠깐 설명해 주면 어, 우리나라에서 감리교와 장로교가 이렇게 통합 찬송가를 만들면서 이렇게 사도신경 고백을 일치시키려고 하면서 감리교의 사도신경을 따라서 우리가 이걸 뺐어요.
그 음부에 내려가시고 이 부분은. 근데 세계 모든 교회들은 그리스도께서 음부에 내려, 영어도 마찬가지고 라틴어 원본에도 음부에 내려가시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고백을 우리가 하는 게 맞습니다. 예, 바꿔야 되는 상황인데 한국 교회는 그냥 너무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미 이미 굳어져 버린 거죠. 음부에 내려가시고는 표현 자체가 너무 어색해져 버린 상황이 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신학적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따지면 우리는 이걸 고백하고 이 내용이 있다는 걸 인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교리 공부를 통해서 아, 이 내용이 본래 있고 본래 고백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뭐 이상한 내용이 아니구나. 왜냐면 우리나라는 도리어 음부에 내려가시고란 말 자체가 오해를 불러일으키니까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서 벌 받으셨나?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 해서 뺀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모든 공교회가 고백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칼빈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죽음의 고통, 지옥의 고통을 겪으신 것을 표현하는 거다. 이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칼빈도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지옥에 진짜로 내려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니까 지옥 형벌 받는 그곳에 삼 일 동안 형벌을 받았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되고, 그냥 장소 개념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비유적인 개념으로 지옥의 고통, 최고의 고통까지 이미 다 겪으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고, 여기서 표현하는 것처럼 죽음의 상태, 죽음의 권세 아래 계셨다. 그러나 형벌을 다 치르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우리는 이제 부활하신 때부터가 이제 높아지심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낮아지심 반대로 높아지신 거예요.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지고, 올라가시고 승천한, 이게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입니다. 높아지심에 대해서. 어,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아빠가 한 가지만 보여줄게요. 우리가 지난번에 하이델베르그 할 때 여러분은 기억 안 나겠지만 아빠도 기억이 잘 안 나서 이따 적어놨는데, 예전에 우리가 하이델베르그 배울 때도 이 부분을 배웠어요. 하이델베르그 사십사 문답 여기 아빠가 적어놨는데 여기에도 반영돼 있는데 사, 질문이 이래요. 사도신경이 음부에 내려가시고 라는 구절을 첨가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할 때 사도신경이, 아, 하이델베르그는 어떻게 말하는지 보세요. 아빠 읽어볼게요. 나의 가장 무서운 시험 중에도 나의 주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지옥에서 당할 불안과 번민에서 건져주셨다는 확신을 가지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 표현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이미 겪으셨다는 것. 예수님이 그걸 다 겪으셨다는 것. 그래서 그거를 상기함으로써 우리가 위로와 확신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 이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고 하이델베르그에서는 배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중요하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